이천십일 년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 메가컴퍼니가 옵니다. 동양그룹의 변화와 혁신을 가장 먼저 실천하는 글로벌 leading company 동양메이저. 주방가전 분야의 최고의 브랜드와 기술력과 품질을 갖춘 동양매직. 세계를 무대로 미래를 만들어가는 하나의 빛. 지금 주식회사 동양, 그 새로운 희망의 별이 뜹니다. 산업 불모지 대한민국. 그곳에 동양의 깃발을 꽂은 지 오십사 년. 동양시멘트에서 시작해 서른 개의 계열사를 거느린 메이저 기업으로 우뚝 서기까지 동양그룹은 변화와 혁신의 개척 정신으로 희망의 미래를 창조해왔습니다. 이천십일 년 동양그룹이 빠르게 변화하는 세계 기업 환경을 주도하기 위해 다시 한번 더 높이, 더 멀리 비상합니다. 건설, 섬유, 시멘트 분야를 이끄는 글로벌 leading company 동양메이저와 주방 가전, 렌탈, 플랜트 분야의 대표 브랜드 동양매직이 하나의 이름으로 다시 태어난 주식회사 동양. 주식회사 동양의 출범은 세계 시장을 주도할 메가컴퍼니의 등장이자 제조 부문의 변화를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주식회사 동양은 최근 급성장하고 있는 렌탈, 글로벌 가전, 에너지 플랜트 등 동양매직의 신성장 분야와 동양메이저의 자금과 인프라 등 성장 재원을 결합하여 미래시장 환경에 맞는 고수익, 고성장 사업 구조로 변신해 그룹의 중심축이 될 것입니다. 레미콘을 중심으로 하는 건설자재 부문은 이번 합병으로 동양시멘트와 삼척공장, 금산, 석산 등 원재료의 수급 경쟁력을 확보, 국내 시장에서 독보적인 우위에 설 수 있는 기반을 구축하고 중소건설사들의 부진 속에서도 건실한 성장세를 보여온 건설 부문은 다수의 수익사업 추진과 사업부지 확보로 향후 매출액 증가는 물론 건설사로서의 이미지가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생활가전 부문의 매직은 고객에게 사랑받는 최고의 브랜드로 인정받고 있으며 적극적인 해외 시장 개척과 렌탈 사업에 성공적으로 진출함으로써 본격적인 성장 궤도에 진입하였습니다. 미래 유망 사업으로 각광받는 헬스케어 분야로 사업을 확장하여 성장을 지속할 것입니다. 주식회사 동양의 중심인 플랜트 부문은 동양매직, 핀튜브텍, 시멘트 이엔씨, 건설, 섬유 부문 등 각사에 축적된 역량을 하나로 결집, 플랜트의 핵심 기자재, 중소형 발전, 에너지 관리, 중소형 수처리 등의 녹색 사업을 집중 육성하여 회사의 미래 성장을 견인해 나갈 것입니다. 섬유사업 부문은 글로벌 판매 네트워크 및 높은 브랜드 인지도를 활용한 적극적인 해외 시장 개척과 고부가 아이템 개발, 비섬유 부문의 특화된 제품 발굴을 통한 수출 확대 및 스판본드의 신규 투자를 바탕으로 적극적으로 시장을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동양패션은 남성복, 여성복은 물론 잡화까지 패션의 모든 것을 아우르는 멀티브랜드 운영으로 종합패션 회사로 변모할 것입니다. 또한 온오프라인은 물론 홈쇼핑까지 유통망 확대를 통해 국내뿐 아니라 미국, 일본, 중국 등 해외 진출로 명실상부한 글로벌 패션 브랜드로 거듭날 것입니다. 지난 이천칠 년 일 등 정신으로 한 발 앞서 내일을 준비해온 동양. 일 등 정신을 기반으로 선택과 집중을 통해 글로벌 리딩 컴퍼니로 부상. 동양그룹은 제조 부문을 선도하는 주식회사 동양의 출범으로 오는 이천십오 년까지 매출 삼조, 영업이익 이천이백억 원을 달성하여 명실상부한 일 등 기업으로 우뚝 설 것입니다. 지난 시간 동안 고객의 사랑과 더불어 세계 최고의 브랜드로 성장해온 동양 메이저, 동양 매직. 이천십일 년 주식회사 동양의 이름으로 고객이 더욱 편리하게 누릴 수 있는 최고의 기술력과 경쟁력, 그리고 보다 나은 서비스로 더 큰 세상을 밝혀나가겠습니다. 일 등 정신이 만드는 일 등 기업.